편안하셨는지요, 그동안?
가면서 이야기.
<laughs>
미스터
저도 과거엔 꼼짝이라면서 지금까지 진행의 조한옥.
정인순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에버그린의 조한옥.
정인순입니다.
정인수님, 정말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전 세계적인 팬데믹 위기 속에서 건강히 잘 지내셨는지요?
네, 무척 반갑습니다. 조한옥님도 코로나19의 위험 속에서 무사하셨군요. 반갑습니다.
아휴, 이 지루한 거리두기 세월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해요. 매일 등원하던 복지관도 나올 수 없고, 마음대로 여행 다닐 수도 없고, 친구들도 만날 수 없고, 그야말로 창살 없는 감옥 같은 세월이었죠.
그러게요. 이런 고통의 시간이 이렇게 길어질 줄은 아무도 예상 못했지요. 조한옥님은 어떻게, 무엇으로 소일하며 지내셨나요? 이야기가 길어질 것 같으니 우리 음악 듣고 그간의 이야기 나누도록 할까요? 임영웅의 보랏빛 엽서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보랏빛 엽서에 실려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임영웅 노래를 들으니까 전국을 휩쓴 트로트 열풍이 다시 생각나네요. 미스터 트롯의 탑7 덕분에 코로나19가 가져다준 전 국민의 고통과 우울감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럼요. 지루하고도 우울한 시간들을 트로트를 들으면서 견딜 수 있었죠. 그럼 조한옥님은 그 탑세븐 중에서 누구 팬인가요?
글쎄요, 저는 누구 딱 한 사람을 지정할 수가 없어요. 욕심이 많은가요? <laughs> 임영웅의 성대를 거치면 어떤 노래도 고급지게 만드는 매력이 있어서 좋고요. 또 꼬마 정동원은 그 맑은 음색으로 트로트를 구성지게 부르니까 탄복하게 돼요. 정인수님은 누구 팬이실까 궁금한데요.
네. 물론 저도 그들을 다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도 저는 김호중 팬이랍니다. 성악을 공부해서인지 그의 성량은 어느 누구도 따라갈 수 없지요.
맞아요.
그의 노래를 들으면 뼛속까지 후련해진답니다.
<laughs> 맞아요. 임영웅이 뽕짝도 발라드로 만들듯이 김호중의 트로트를 들으면 마치 가곡이나 오페라를 듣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 김호중의 노래 한 곡 듣고 가기로 할까요? 호중이 팬이신 정인수님이 김호중 노래 한 곡 선곡하시지요?
음, 네, 그럼 그가 자신의 고마운 스승님께 바친 고맙소 들어볼까요?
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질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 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늘 사랑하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이 노래가 코로나로 지친 그 밖에 여러 가지 고민들을 시원하게 한꺼번에 날려보내주는군요. 이 시원한 맛에 김호중은 좋아한다니까요.
<laughs> 정말 후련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는 그들 7명이 하나같이 모두 불우한 시절을 보냈기 때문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 힘든 가난과 고통의 세월을 오직 가수가 되리라는 희망을 안고 참고 노력한 그들이 참 기특하면서도 애틋한 마음이 드네요.
그리고 탑세븐이 똘똘 뭉쳐서 서로 격려해주고 의지하는 모습도 참 보기 좋고요.
맞아요. 오늘날과 같은 경쟁 사회에서 서로 시기와 질투하는 그 경쟁 구도로 가지 않고 서로서로 아껴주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면서 더욱 그들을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과거엔 뽕짝이라며 트로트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기회로 트로트의 큰 매력을 느끼게 되었답니다.
미스터 트롯이 우리 국민들을 위로해준 큰 공로는 상을 크게 받아도 마땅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이제 트로트도 방탄소년들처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날도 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백신도 개발되고 했으니 우리 이 거리두기의 고통에서 벗어나서 옛날같이 자유로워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하루빨리 우리 모두 복지관에서 다시 즐겁게 만나서 자유롭게 지냈으면 참 좋겠어요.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니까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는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건강관리 잘하셔서 다시 복지관에서 즐겁게 만날 날을 학수고대합니다. 그럼 꼬마 정동원의 여백을 들으면서 다음 만남을 약속합시다. 덕양노인복지관 회원 여러분 모두 모두 마스크 잘 쓰시고 부디 건강하세요.
부디 건강하세요.
지금까지 진행의 조환옥.
정인순이었습니다.
얼굴이 잘생긴 사람은 늙어가는 게 슬프겠지. 아무리 화려한 옷을 입어도 저녁이면 벗게 되니까. 내 손에 주름이 있는 건 길고 긴 내 인생의 훈장이고, 마음에 주름이 있는 건 버리지 못한 욕심의 흔적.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 그게 인생인 거야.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마음에 여백이 없어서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 청춘은 붉은색도 아니고 사랑은 핑크빛도 아니더라. 마음에 따라서 변하는 욕심 속 물감의 장난이지. 그게 인생인 거야. 전화기 충전은 잘하면서 내 삶은 충전하지 못하고 사네. 마음에 여백이 없어서 인생을 쫓기듯 그렸네. 마지막 남은 나의 인생은 아름답게 피우리라.